안녕하세요. 뉴쌤 화상수업방의 화면 레이아웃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레이아웃은 수업 전이나 수업 중 언제든지 변경이 가능하고 변경할 때마다 바로 적용이 됩니다. 좋은 기능 중에 하나는 교사가 설정한 레이아웃을 모든 참여자가 동일하게 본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참여자 화면을 마우스 드래그 앤 드랍으로 쉽게 조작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자, 우선 레이아웃을 변경할 때는 왼쪽 위에 방 정보 설정을 클릭합니다. 아래쪽으로 좀 내려보시면 화면 레이아웃이라고 있고 크게 발표형과 격자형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발표형을 먼저 살펴보면 발표하는 참여자의 화면을 좀 더 크게 볼 수 있는 그런 레이아웃입니다. 총 열세 개의 레이아웃이 있고 숫자와 선으로 어떤 모양인지 미리 보기를 할 수 있습니다. 이 레이아웃을 선택하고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위쪽에 세 줄이 배치가 되고 발표하는 참여자의 화면 한 개가 크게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의 예를 살펴보면 이 레이아웃을 선택하고 확인 버튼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자, 위쪽에 배치가 되고 발표자의 화면이 이번에는 두 개로 나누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참여자의 위치를 정해 주실 때는 참여자의 화면을 클릭한 후에 원하는 화면으로 위치시켜 줍니다. 마우스 드래그 앤 드랍으로 쉽게 조작이 가능합니다. 자, 이 학생을 오른쪽 화면으로도 옮길 수 있습니다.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교사가 조작한 이 레이아웃을 모든 참여자가 동일하게 보게 됩니다. 모둠 활동이나 발표 수업을 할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다시 방 정보 설정에 들어가셔서 격자형 레이아웃을 살펴보겠습니다. 격자형 레이아웃은 비슷한 크기의 화면들이 균등하게 배열되는 레이아웃을 말합니다. 원하는 레이아웃을 선택한 후에 확인 버튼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자, 레이아웃이 설정한 대로 바뀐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 여기에서도 참여자 화면을 마우스 드래그 앤 드랍으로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은 교사와 조교 권한을 가진 참여자만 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참여자가 백 명이고 누군가를 찾아서 다른 화면으로 이동시키는 것이 어려울 때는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 참여자 목록을 보시고 원하는 참여자를 클릭하시고 원하는 위치로 이동시켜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화면 안에서 드래그 앤 드랍을 하는 것과 동일하게 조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때 참여자가 너무 많아서 이름을 찾기 어려우실 때는 검색 버튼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쉽게 화면 레이아웃을 조작하시면서 다양한 발표 수업이나 학생 활동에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